잠언 29장 6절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아멘. 정부 정책이 너무 절실합니다. 세균이 썩는 병에서인지 자꾸 썩어가는 상황 같고 김영캐에 딸더러 밤새도록 세균 뛰비더니 앉아있지 못하고 누웠더니 가렵고 누르면 아픕니다. 세균이 냄새가 나는데 다들 관공서 직원까지도 인지를 못하고 있고요. 지표에 안 됩니다. 전 목사님, 이 세균 속에서 지표지요. 생명을 본인 탐욕에서입니까? 만약 잠복기가 있으면 너무 위험합니다. 시대적 죄로 인한 또 세대의 변천이라면 먼저 회개와 정책이 너무 절실합니다. 우리가 나무를 지펴서 적외선으로 건강을 챙긴 때가 있었다면 보일러나 전기로 인한 적외선 상실이면 또 정부가 너무 절박합니다.